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프로틴방앗간의 하루단백바 제트 초코케이크 맛 3개 입이 5,400원에 헬스 보충식품으로 달콤한 초코케이크 맛으로 단백질을 맛있게 섭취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고소한 오트와 달콤한 고구마의 환상적인 만남. 헤이오트 오트바 맛있구마 오트 고구마 맛 4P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시리얼을 부담없는 가격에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국산 녹두의 놀라운 효능. 그린내추럴 생 녹두가루 300g으로 건강함을 채워보세요. 28,000원에 만나보는 귀한 녹두의 풍성한 영양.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갓 구운 듯한 노아베이커리 모카빵. 향긋한 모카 풍미가 입 안 가득 퍼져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으로 티타임이나 간식으로 즐기기 좋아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허니브로푸드의 달콤한 만남. 부드러운 카스테라와 쫀득한 찹쌀떡, 그리고 풍성한 생크림의 조화가 환상적인 냉동 찹쌀떡 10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특별한 간식.